재밌네? 너도 재밌지? 네 생각에 멋지게 한 방 먹인 것 같고 꽤나 우쭐한 기분도 들고 그러겠네. 이제 한 10년 됐나? 너뿐만이 아니야. 매년 100명씩은 찾아와. 내가 되겠다는 애들. 근데 봐. 10년째 난 여기 있어. 그럼 그 많던 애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너만 특별할 것도 대단할 것도 없어. 너도 그냥 이유도 모른 채 사라질 거야. 숱하게 사라졌던 애들하고 똑같이. 잘 봐. 내가 정혜란이야. 너는 절대 알 수 없어. 왜 넌 죽어도 내가 될 수 없는지. 나가. 예. 나가라니까?
저는 다른 심사위원님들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탁월한 기세. 그게 저런 건가? 어? 파이팅 있네, 좋네. 딴 건 몰라도 최소한 스크린 하나는 아그작 아그작 씹어 먹겠다. 응?
지난 몇 주 동안 저 친구를 찾아 헤맸습니다. 선배님이 지금 당장 쫓아내시더라도 전 다시 저 친구를 찾아 헤맬 것 같습니다.
쌍마이들.
아, 지금 좋아요. 어?
야, 박 감독, 일로 와서 찍어 너도, 어? 이런 게 다 남아서 역사가 되는 거야. 이쪽 들어와.
너 이제 우리랑 계약했으니까 앞으로는 이런 데서 살아야 돼.
누워라. 누워, 누워, 누워.
수준에 맞게. 잊지 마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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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너 이제부터 여배우야.
혹시 사람 더 안 필요하세요? 그날 오늘 계약서에 도장도 찍고 영화사에서 숙소도 하나 내줬어. 너도 나랑 같이 가자. 내가 물어놨어. 제작부장 조수 자리도 비어있대.
지금 밑에서는 다들 저러고 있는데.
충무로가 얼마나 쌍놈 쌍년 소굴인지 알아? 혼자는 자신 없어. 다들 새로운 시대라잖아. 그런 게 남들한테만 왔을 리는 없어. 그나야, 나도 싸우러 가는 거야.
위약금이야. 명시돼 있는 것보다 더 얹었어. 계약 깨고 헤어지자.
수 있는 게 계약이라면 애시당초 비즈니스라는 게 성립이 안 돼. 법이라는 것도 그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득이하게 계약을 중도 해지하게 되는 순간이 온다면 내가 너한테 받아내는 건 단지 위약금 정도가 아닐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싸움 걸 생각은 좀 접어두는 게 좋아. 이제 겨우 한 편 남았잖아. 눈 딱 감고 끝까지 완주해. 그 다음에는 내가 잘 뿌려줄게. 어?
너 말이야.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수백만 명이 극장에 가서 내 영화를 봤고 난 일일이 다 셀 수도 없을 만큼의 트로피를 받았고 난 아직도 매달 새로운 광고 촬영을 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대중들은 나를 선망하고.